안녕하세요. 저는 고마온TV의 절기캐스터입니다. 절기캐스터는 24절기가 돌아올 때마다 각각의 절기의 뜻을 소개하고 날씨와 자연의 변화를 살펴보면서 그 시기의 천기에 맞는 고마온 섭생법을 소개하는 코너인데요. 절기가 오기 전날에 올린다 해서 기상캐스터에 빗대어 절기캐스터라고 이름을 붙여보았습니다. 지금까지는 커뮤니티에 글로만 올렸었는데요. 이번 절기부터 영상으로도 올리게 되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내일은 가을의 마지막 절기 상강입니다. 가을의 절기 이름은 이슬과 관련된 것이 많은데요. 백로, 흰 이슬, 한로, 찬 이슬, 상강, 이슬이 얼어서 서리 내림. 점점 추워지는 날씨를 이렇게 이슬의 변화로 표현하고 있어요. 상강 무렵에는 아직 낮에 햇살이 따뜻하기 때문에 겨울에 하기 힘든 일, 예를 들면 집에 허물어진 곳, 물 새는 곳을 고치는 등의 일을 먼저 해놓는다고 합니다. 집과 마찬가지로 몸도 마음도 겨울이 오기 전에 겨울나기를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가을은 봄에서 여름으로 더워지던 흐름이 추워지는 흐름으로 바뀌는 큰 환절기와 같아서 생명의 입장에서도 큰 모드 체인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잠시 몸살을 겪기도 하고 심한 분들은 가을 내내 크고 작은 증상에 시달리기도 하죠. 가을의 초입에 시작된 몸과 마음의 증상이 아직도 지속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생명의 입장에서는 회복력이 더뎌지는 긴긴 겨울을 나기 위한 준비를 하는 것이니 증상을 무조건 없애려 하기보다는 지금 여기가 안 좋다. 겨울 오기 전에 손 봐라. 그 증상들이 보내는 신호를 알아채주는 것에 집중해주세요. 대표적인 신호로 지금 왠지 모르게 기운이 빠지고 늘어지고 슬퍼지는 분들은 가을 기운을 맞아 폐대장이 약해지고 있는 신호일 수 있어요. 가을의 마지막 높은 하늘과 단풍 사이를 천천히 걸어보시거나 영양으로는 매콤하거나 화한 맛, 비린 맛의 음식을 추천드립니다. 본인의 입맛에 맞게 음식의 매운맛에 간을 더 해서 드신다거나 대표적으로는 생선류, 추어탕, 그리고 곡식 중에서 금기가 강한 현미밥 등 중에서 본인의 입맛에 당기는 것을 드셔주세요. 저는 그럼 또 다음 절기인 겨울의 첫 번째 절기 입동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